지친 허리 녹인다 포근함을 느껴요. 스마트 온열 허리벨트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허리 보호대 무선 마사지기. 하루 종일 앉아있느라 허리가 찌뿌둥할 때 이 아이템 하나면 속이 다 시원해요. 무선이라 어디서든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고 진동과 온열 기능 덕분에 마치 전문가에게 마사지 받는 기분이 들더라고요. USB로 간편하게 충전 가능하니 편리함은 덤. 철판 지지대로 안정감 있는 착용감을 주고 배와 복부까지 따뜻하게 감싸주어 하루 피로를 확 날려버리는 느낌이에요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한일의료기 무선허리 마사지기. 하루 종일 앉아있다 보면 허리가 뻐근해서 힘들었는데 이젠 이 마사지기로 해결되니 너무 좋던데요? 온열 기능이 있어서 따뜻하게 근육을 풀어주고 진동 마사지로 피로를 확 풀어주니까 속이 다 시원해요. 무선이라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디자인도 슬림해서 휴대하기 편리하니 정말 만족스러워요. 언제 어디서나 허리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수 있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KINGLEAD 허리 마사지 찜질 벨트. 허리 아프신 분들께 꿀템이에요. 무선이라 자유롭게 이동하면서 사용할 수 있고 듀얼 적외선으로 따뜻하게 찜질해주니 정말 시원하더라고요. 3단으로 속도 조절도 가능해서 원하는 강도로 마사지 받을 수 있고 배터리 잔량 표시까지 되니 언제든지 안심하고 사용 가능해요. 케이스 포함이라 보관도 깔끔하게 할 수 있답니다. 집에서도 편하게 마사지 받을 수 있는 이 꿀템 추천드려요.